안녕하세요. 웅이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매물번호 51번 용인에 있는 창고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매매가 아니라 임대 물건입니다. 먼저 물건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리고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에 위치한 매물로서 본 건물 총 2개 층으로 6m 층고에 678평과 4m 층고에 556평으로 이루어져 있고 본 건물의 좌우로 천막과 자재창고 666평을 보유한 매물입니다. 본 건물에는 리프트 2대, 호이스트 3대가 설치되어 물류 작업이 수월하며 1, 2층 전체에 걸쳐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큰 시설 설비 없이 바로 사업에 활용 가능한 건물입니다. 사용하시는 보증금과 임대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건물 배치 현황입니다. 먼저 두 개 층으로 이루어진 본건물입니다. 1층에는 리프트 시설과 창고 업무 공간으로 되어 있으며 2층은 각종 사무실과 창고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좌측 천막입니다. 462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측 자재창고는 204평의 크기를 가지고 있으며 그 밖에 주차장과 진입로 부분이 있겠습니다. 본건물 내부의 2층 공간입니다. 복도에 보시면 화장실과 각종 사무실로 꾸며진 공간이 보입니다. 사무실은 여러 구획으로 이루어져 있어 회사 사무실 공간으로 쓰셔도 충분한 넓이를 가지고 있으며 뒤쪽으로도 리프트 시설과 이어진 창고와 사무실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좀 더 뒤쪽 공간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이곳은 반대편의 리프트와 이어진 2층 공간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무실 공간과 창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보신 매물은 어떠셨나요? 오늘 보신 창고 및 공장으로 활용 가능한 매물의 임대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관심이 있으시거나 물건을 직접 살펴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